안녕하세요. 맹수녀의 북카페입니다. 삶에 입맞춤하며 부드러운 땅에서 자연스럽게 싹이 트고 열매가 맺히듯 무엇이든 억지로 가지려 해서는 안 됩니다. 연한 땅에서 줄기가 나오고 그 다음 이삭이 그리고 곡식이 풍성하게 열립니다. 고개를 들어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자신을 보십시오. 당신은 소명을 향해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신은 우리의 마음을 봅니다. 좋은 바이올린에는 개성이 중요합니다. 인간도 자기 삶에 주어진 개성을 살릴 때 좋은 울림이 납니다. 자기를 지나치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신의 손에 의탁하십시오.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할 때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지닙니다. 그런 마음은 어떤 성공보다 소중합니다. 그런 마음이 바로 하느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자신을 찾아와 의탁하는 사람에게 넌 부족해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느님이 당신에게 느끼는 그 기쁨에 입맞춤하십시오. 신은 당신을 판단하지 않고 당신의 결을 존중합니다. 소명을 무거운 짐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소명과 더불어 춤춘다고 생각하십시오. 오늘도 날개를 펴고 소명과 더불어 날아보십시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만나요.